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엘지엔솔 에스디아이입니다. 오늘 주가는 영 점 칠 퍼센트, 영 점 이 퍼센트. 뭐 색깔은 다르지만 차트의 형태는 뭐 거의 동일하죠. 보합권 부근에서 마무리가 됐고, 어, 오늘 장 중에는 이차전지 쪽의 흐름이 나쁘지 않았습니다. 양봉을 대부분 이제 보여주다가, 어, 오후장 결국에는 이제 야금야금 한호가 한호가 밀려 내려와서, 어, 주가를 좀 반납하는 그런 흐름이었는데, 아무래도 전날 이제 하락했던 거에 대한 어떤 그 기술적인 뭐 반등의 관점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고요. 이런 패턴은 요즘에 반복적으로 나와주고 있죠. 양봉 나온 다음에 내려가고 반등 나오는 듯 하다가 또 내려가고, 네, 계속 똑같은 패턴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당장은 뭐 주가가 하루 이틀 올라간다라고 해서, 어, 뭔가를 더 추가적으로 기대할 만한 그런 뭐 호재 혹은 뭐 기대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다른 섹터에 비하면은 많이 부족한 상황이다. 그래서 이차전지 쪽에다가 지금 힘을 주는 대응을 하기보다는 최대한으로 힘을 빼고, 뺄 수 있으면은 더 빼고, 또 내가 다른 매매를 통해서 수익이 나면은 힘을 더 줄여 놓는다, 놓는다거나 비중을 내려놓는다거나 이런 대응이 좀 더 효율적일 것 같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. 어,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 굉장히 좀 부진한 가운데, 어, 씨에이티엘이 홍콩 증시에 상장을 했습니다. 어, 글로벌 아이피오는 뭐 거의 최대여다라는 평가가 있었고, 또 전날이었죠. 예, 그날 또 하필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, 어, 주가가 이제 많이 밀렸기 때문에, 아, 중국에 대한 우려감이 오늘 그, 그러니까 전날에 또 오늘도 마찬가지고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한테 좀 들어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미국 쪽에서 나름 견제를 뭐 한다라고 하지만 그게 잘 먹혀들지 않고 있죠. 이게 그 미국 정부가 올해 말에는 중국산 배터리의 그 핵심, 핵심 부품에 대해서 이제 상계 관세, 반덤핑 관세 이런 것들을 확정한다라고 하는데 신경 안 쓰죠. 주가 자체도 신경 안 쓰고, 또 뭐 홍콩 증시 같은 곳에서 이제 자금을 또 땡겨다가 뭘 하겠습니까? 공격적인 투자를 하겠죠. 이미 중국의 점유율과 우리나라의 점유율 그 기울기는 완전하게 그냥 반대 포지션에 있습니다. 중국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우리나라는 계속적으로 내려오고 있죠. 예, 이 상황에서 우리나라는 투자를 줄이고 있고, 그 다음에 중국은 공격적인 투자를 계속적으로 진행해 나가고 있다는 거. 예, 유럽 쪽을 지금 그 중국 배터리 기업들이 또 집중 공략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제 씨에이티엘이 그 아이피오를 통해서 자금을 확보한 것도 유럽 쪽에다가 이제 투자를, 생산을 이제 유럽 현지에서 하는 그런 것들을 통해서 미국의 이제 관세에 대한 대응도 하고 리스크도 대비하고, 예, 이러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 기업에 대한 그 경쟁력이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봐도 좀 들어올 수밖에 없죠. 이, 뭐 이래저래 지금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이 굉장히 좀 어려운 그런 상황인데, 어, 뭐 포지셔닝은 완전 밀렸죠. 이거는 뭐 어떻게 돌이킬 수 없는 단계까지 왔고요. 지금 뭐 씨에이티엘이나 비와이디, 우리가 과거에는 경쟁사다라는 인식이 있었지만 지금 냉정하게 경쟁사다라고 보기 힘들 정도로 격차가 많이 벌어지고 있다는 거. 그리고 뭐 허리띠를 졸라매는 거는 뭐 어쩔 수 없죠. 이러는 동안에 중요한 거는 기술 개발이나 이런 것들을 같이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, 이미 기존에 이제 경쟁하던 그 배터리 가지고는 뭐 그 완전하게 그냥 졌다라고 인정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숫자가 좀 필요할 수밖에 없다. 그리고 그런 숫자, 좀 가시적인 어떤 유의미한 데이터들이 나오기 전까지는 추세를 돌리기가 조금 힘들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, 지금 시장 내에서 뭐 오늘 시장이 또 좋았잖아요. 근데 오늘 시-, 그 좋은 시장의 흐름 안에도 끼지 못했다라고 하는 거, 이런 것들이 좀 중요하겠죠. 제가 이차전지 비중이 이제 진짜 뭐, 뭐 팔십 퍼센트, 뭐 구십 퍼센트 되는 분들이 아직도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런 분들이 계신다라고 하면 어, 비중을 뭐 진짜 어찌됐든 조금씩 조금씩 줄여나가고, 그 다음에 이후에 이제 대응을 좀 준비하는 그런 포지션, 예, 그게 최선이다라고 생각을 하고요. 퓨처엠도 오늘 또 신저가에 들어갔죠. 예, 포홀은 그나마 좀 버틴다라고 하지만 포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철강 쪽으로의 그 전환에다가, 어, 이제는 투자 전략을 좀 바꿔 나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업황이 먼저 개선되는 쪽으로 더 집중 투자를 하고 실적을 빨리 더 끌어올리겠다, 혹은 현금 창출력을 조금이나마 더 올리겠다, 이런 거거든요. 우리나라 이차전지 기업들은 지금 대부분 다 동일한 포지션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어떤 반등을 우리가 기대할 만한 그런 이슈는 나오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. 시장의 강한 섹터는 명확하게 구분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쪽을 통해서 최대한으로 매매를 하고, 이차전지는 좀 시간을 우리가, 어, 벌어야 된다라고 하는 거. 예, 요게 좀 중요할 것 같아요. 계속적으로 어찌됐든 악재가 대부분입니다. 이차전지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포지셔닝을 이제 어떻게 잡아가느냐가 중요한 건데, 하필 우리나라가 이제 유럽 쪽의 어떤 그 투자를 지금 늘리지 못하는 상황에서 씨에이티엘이 유럽 쪽의 투자에다가 포커스를 두고 자금 확보를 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그래도 당분간은 좀 지켜봐야 되는 좀 민감한 이슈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. 결국 지금 이차전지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체력 싸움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예, 오늘 이 정도로 좀 정리를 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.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것과 집중하지 말아야 될 것을 좀 명확하게 구분해야 합니다. 저희가 텔레그램을 통해서 어떤 부분에 집중을 해야 되고, 또 저희가 어떤 관점으로 종목을 선정해 나가고, 예, 대충대충 종목 골라가지고 매매하지 않습니다. 단순하게 뭐 그냥 뭐 주가 많이 오르니까 이런 것들 없고요. 정말 하나하나 다 모멘텀이나 이런 것들 다 고려해가지고 매매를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 들어오시면은 가져가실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. 예, 무료로 가져가실 수 있는 것들이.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오늘부터 또 이벤트를 진행을 하죠. 지난주에 이제 수익, 그 수익 종목 수익 구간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매도하고 이제 또 신규 종목을 편입을 하기 전에 이벤트를 어, 혜택을 또 가득 담아가지고 진행하고 있으니까, 아, 나한테는 지금 시장이 굉장히 좀 힘들다, 나는 결과가 지금 잘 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웬만하면은 이렇게 혼자 계속적으로 하시는 것보다 그 저희랑 이제 같이 하셔가지고 좀 반전을 함께 만들어 가는 거, 요걸 좀 권해드리고 싶긴 해요. 지금 시장이 어려운 시장이 아닙니다. 꾸준하게 또 수익 내기에 어, 굉장히 난이도가 또 적합한, 괜찮은 그런 시장이니까 혼자 끙끙 앓으시기보다는 같이 한번 해보시는 것 다시 한번 권해드리고 싶어요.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